드디어 여름 휴가를 갑니다. 가족과 함께 캠핑을 가는데 십팔 개월 된 우리 아이도 모기기피제 써도 되나요?
약 먹을 땐 약 먹을 시간.
약 먹을 땐 약 먹을 시간. 어, 되게 공감되는 사연이에요.
음.
저도 이제 아이를 낳고 이렇게 보니까 이거 진짜 괜찮을까? 어, 이런 것들이 있는데 단도직입적으로 딱 말씀을 드리자면 모기기피제는 태어난 지 육 개월 이상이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내가 태어난 지 육 개월 넘었다 이러면 이제 사용하시면 돼요. 우리는 지금 태어난 지
개월수로?
음, 삼백 <laughs> 우리는 마음껏 써도 됩니다.
네.
보통 육 개월 미만의 그런 어린 애기들은 이제 모기 기피제를 바르는 것보다는 이제 모기장 같은 거, 어, 그렇게 해서 이제 물리적으로 이제 모기를 차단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되겠죠.
네. 저희가 이제 모기기피제에 대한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그 모기기피제 안전성에 관련해서도 또 얘기들이 워낙 많았었고 그래서 식약처에서 아예 재평가를 했잖아요.
네. 음. 음. 그쵸, 그쵸, 그쵸.
네, 재평가를 해서
잠깐, 모기기피제 성분 재평가에 대해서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모기기피 효능 기준을 팔십에서 구십오 퍼센트로 상향 조정하고 안전성 자료를 재검토하여 다음과 같이 발표하였습니다. 안전성 유효성이 입증된 성분은 DEET, 이카리딘, 피엠디 세 가지 성분이며 정향유와 시트로넬라유 등 다섯 가지 성분은 각각의 사유로 빠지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과연 무슨 성분을 안전하게 쓸 수 있는지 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음.
DEET, 이카리딘, 피엠디, 아이알 삼오삼오 뭐 이렇게 네 가지 성분이 모기기피제로 사용되고요.
지금부터 저희가 이제 모기 기피제를 선택하는 그 꿀팁, 음, 꿀팁을 이제 알려드릴 건데요.
꿀.
첫 번째, 음, 애기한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안전한 성분 같은 경우에는 이카리딘과 아이알 삼오삼오, 에틸, 부틸, 아세틸, 아미노 프로피네이트 성분.
오.
<laughs> 그 두 가지 성분을 이제 사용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꿀팁을 드리자면 등산이나 뭐 캠핑이나 이런 야외에서 활동하시길 좋아하는 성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 숲속 모기나 산속 모기가 유난히 더 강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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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요.
예.
네.
그런 분들은 이제 지속 시간이 길고 또 효과도 더 강하고 이런 제품들을 많이 찾으시는데 그럴 때는 DEET 성분을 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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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팁 세 번째, 의약 외품인 것을 확인하세요.
세 번째.
팔찌 같은 거나 클립 형태나 뭐 이런 거 많이 팔잖아요.
음, 네.
근데 그거 보시면 이제 공산품이라고 해서 나오는 제품들이 있어요. 예, 근데 그것보다는 의약 외품이라고 음, 허가를 받은 제품인지 확인을 하시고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네 번째. 이제 사용하는 부위도 신경을 쓰셔야 되는데요.
네.
얼굴, 특히 뭐 눈, 코, 입을 향해서 뿌리시는 거 안 되겠고요.
음, 음.
아! 상처가 난 부위나 또 햇볕에 탄 부위에 뿌리시는 것도 안 좋고요.
음, 그죠. 네.
또 아이들이 직접 사용하게 하는 거 아무래도 위험하겠죠.
네. 네, 그죠.
꼭 보호자가 뿌려주시길 바랍니다. 뿌려줄게요, 대신.
어, 눈코입 뿌리는 거야?
여기에 <laughs> 빼고.
<laughs> 모기로부터 안전한 여름 휴가 보내시길 바랍니다.
모기 방어.
빠밤. <laughs> 약은 식후 삼십 분에?
아니, 아니. 구독 후 복용하세요.
구독 후! <laughs>